안녕하세요. 네, 한 주 잘 지내셨죠? 네. 어저께 그 캠핑장 안전 관리사 어, 시험 잘 보시고 어, 자격증을 따셔서 네, 축하드립니다. 네. 아, 캠핑장은 앞으로 이제 안전관리사 자격증이 있어야 어, 이제 캠핑장을 운영하는 그런 건데요. 어, 제가 그 누차 얘기해서 어, 초기에 따라 했는데도 오늘 성경 말씀처럼 말귀를 못 알아듣는 사람이 있어요. 어, 예. 말귀를 알아듣는 사람만 알아들어야 됩니다. 예. 어, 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오늘 성경 말씀대로 어, 귀가 있는 사람은 들으라 했습니다. 근데 귀가 없는 사람이 있나요? 다 귀는 있죠. 네, 우리가 모든 것을 살아가면서 아전인수격으로 해석을 하는 게 문제입니다. 어, 우리가 누구를 예단하는 것도 자기의 가지고 있는 지식과 상식과 경험과 그런 거로 남을 예단하지 자기 상식 이상의 남을 판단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어, 제가 그 사업을 사십이 년을 했는데 저희 딸아이가 나름 그래도 사업을 한 칠 년 했다고, 어, 제 경험을, 어, 좀 뭐랄까 틀렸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물론 틀렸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 저도 완벽한 사람이 아니니까. 제가 그 이십사 년 전에 쓴 사장의 조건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 사장의 조건이라는 책을 제가 집필하게 된 계기는, 어, 그때는 제가 좀 잘 나갈 때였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사장님처럼 성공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많이 할 때였었어요. 근데 맨 똑같은 말을 계속 하려니까 지겹더라고요. 그래서 이 똑같은 말을 하지 않고 그냥 책으로 써야 되겠다 해서 집필을 시작해서 한 일 년을 걸려서 쓴 책이 차병희의 사장의 조건이에요. 근데 그 사장의 조건의 내용대로 제가 다 실행을 했다면 제가 대기업 총수가 됐을 겁니다. 어, 저도 다 지키지 못했어요. 어, 다 지키지 못하고, 근데 아, 내가 이때 이렇게 했으면 참 좋았을 거라는 그런 내용도 들어가 있는 거죠. 일종의, 어, 고해성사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이때 참 이거를 그때 이렇게 했으면 더 좋았을 걸. 그리고 아, 요거, 요거는 내가 그때 참 잘했어. 내가 경험해 보니까 이건 내가 진짜 잘, 잘했던 것 같아. 해서 쓴 책이, 어, 사장의 조건이라는 책입니다. 그 책을 쓰고 나서 이제 얼마 안 돼서, 어, 이, 그때 당시 때 역삼동 그 이 세무서 과장님께서, 어, 저를 찾아왔어요. 어, 그분은 그 법인세 담당, 그 담당 과장님이셨어요. 근데 정년 퇴직을 하시고, 어, 이따가 우연찮게 제 책을 봤는데, 아우, 그때 그럼 그때 그 편으로 사장님 책 기똥차입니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기똥차냐 그랬더니 자기가 이 법인세 담당 과장으로서 법인 담당만 그 거의 이십 년을 했는데 사장님 책을 보니 아 진짜 이렇게 사람들이 사업을 운영했으면 진짜 이 더 말할 거가 없겠습니다. 제가 이제 좀 있으면 명, 그 이 명퇴를 하는 정년퇴직을 하는데 어, 사장님이 저희 그 이 세무법인에 고문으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갖고 그분 회사에 제가 이제 고문으로 간 적이 있어요. 이제 그, 그분은 이제는 세무 공무원인데 이제 정년퇴직해서 이제 세무사들을 데리고 이제 세무법인을 만들어서 이제 기업들의 이제 컨설팅을 해주는 일을 하는 거죠. 제가 그, 그래서 이제 그, 그분을 통해서 어, 많은 기업들이 이제 기업 컨설팅을 해주게 됐습니다. 책 한 권을 쓴 것이 이제 그렇게 예, 커진 거죠. 근데 또 어떤 그 사장이 또 젊은 사장이 저를 또 그 책을 보고 찾아와서 아, 이 책이 좀 빨리 절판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랬더니 남이 안 봤으면 좋겠대. 어, 어, 누구나 사장이 되고 싶지만 누구나 성공하는 사장은 아니거든요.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가끔 이런 분이 있어요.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겠지. 하나님은 절대로 알아서 해주지 않습니다. 이 절대로 알아서 해준다고 생각하는 분들, 그런 기도 하나님 절대로 안 들어드린, 안 들어준다.
네.
기대가 크면 뭐가요? 실망이 큽니다. 아, 하나님이 이거 해주실 거야 하고 기대하시면 안 돼요.
네.
우리가 이 하나님께 기대를 하는 게 아니라 숙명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 내가 기대한 대로 안 되면 기도 안 할 거 아닙니까? 내가 기도한 대로 해야 기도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도는 기각을 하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뜻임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 어떤 기도를 하는데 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노력하지 않고 기도만 하면 서울대 가나요? 쌍코피 터지게 사당 오락이라고 해서 네 시간 자면 붙고 다섯 시간 다섯 시간 자면 떨어진다는 게 어, 고, 고삼생들의 그 사당 오락이라는 얘기가 있듯이 열심히 노력을 하고 그 결과가 이루어지는데, 우리가 기도를 하면서 또 우리 아이 붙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그럼 다른 아이 뛰어, 떨어달라고 기도하는 거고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최선을 다하는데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에 있어서 하나님께서는 굉장한 역사를 이루어 주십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그 어려운 거에 대한 결과에 더 큰 복을 주신다는 걸 믿으셔야 돼요. 제가 그 늘 말하지만 제가 이 장애가 있지 않았다면은 어떻게 됐겠습니까? 뭐 건달아이들하고 어울리고 다니면서 뭐 깜빵이나 수도 없이 왔다 갔다 했겠죠. 어. 그런데 이렇게 몸이 장애가 되니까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고 사장 노릇을 사십 년 넘게 할 수 있었고 현재 지금 이렇게 목회를 할 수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왜 내 다리를 고쳐주지 않냐고 원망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제가 다리가 장애자가 돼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저 다리만 낫게 해주면 하나님이 뭘 하나 해도 다 하겠습니다 라고 기도를 했더니 안 들어주셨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 다음에는 악마하고 타협을 했어요. 악마가 있다면 악마가 내 다리를 고쳐준다면 난 너의 악마의 종이 되겠다. 그러니 내 다리를 고쳐줘라 하고 악마한테도 매달렸더니 악마도 안 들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기도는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가 많이 봤다 봤다 하는데 저는 여태까지 하나님을 본 적이 없어요. 그냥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님은 이 공기 같은 거예요. 공기가 보이나요? 공기 안 보여요. 근데 하나님을 봤다 그러는 거는 공기를 봤다 그러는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하나님은 볼 수 없는 존재예요. 그냥 공기예요, 공기. 근데 이 공기가 보일 때가 있어요? 그렇지 않죠. 그렇지만 느낄 때가 있죠. 보이진 않지만 느낄 때가 언제입니까? 폭풍이 치고 휘바람이 날리고 이럴 때 느끼잖아요. 하나님은 느끼는 거예요. 본, 보려고 할 필요도 없고 보려고 하는 자체가 어리석음이에요. 하나님은 느끼는 겁니다. 폭풍과 휘말아서 태풍처럼 할 때는 그때 그 느낌으로 내가 하나님의 무서움을 알아야 되고, 솔솔솔 봄바람이 불 때는 하나님의 그 따스한 바람을 느끼면서 행복할 수 있어야 되는 그런 존재가 하나님이지, 뭐 하나님을 봤다 또 보고 싶다 또 비신자들이 얘기해요. 니네 하나님 어딨냐? 에이, 참 어리석은 질문을 하는 거야 어쩔 수 없지만 우리 성도들은 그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또 이 공기는요, 어떤 것보다도 우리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죠. 십 분만 못 쉬면 죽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없이, 하나님 없이는 죽는다는 생각을 가지셔야 돼요.
하나님 없으면 공기, 우리가요, 물은요, 뭐 하루 안, 안 먹는다고 죽나요? 그러지 않잖아요. 근데 목마르면 엄청 몸에 대한 갈증 때문에 느끼죠. 근데 그 물은요, 저는 이렇게 좀 비유하고 싶어요. 물은 재물 같다. 돈, 돈하고 좀 비슷하다. 돈은요, 좀 없으면 좀 힘들게 살죠. 궁핍하게 살고, 있으면 아주 편하게 살죠. 마찬가지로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가 물이랍니다. 물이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물은 돈이라면 공기는 하나님이다. 십 분만 보셔도 죽는 이 공기의 고마움을 우리는 느끼고 살질 않죠. 너무 흔하니까. 하나님은 그런 흔한 존재입니다. 아주 구석구석 우리가 폐쇄된 공간에도 공기가 있다는 걸 아세요? 폐쇄된 공간에도 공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땅굴 속 천 미터, 만 미터에 들어가 있어도 거기에도 하나님이 계시고 또 공중에 올라가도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시는 거에 대해서 한번 제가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공기가 무엇을 해주나요? 그냥 우리가 마시는 거잖아요. 성령이 임재한다는 것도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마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몸에 임재할 수 있도록 우리가 숨을 크게 하고 내쉬면서 하나님을 받아들인다. 근데 우리 공기에 나쁜 공기가 있잖아요. 우리가 좋은 공기 마셔야죠. 좋은 공기 마시려면 어떻게 돼요? 교회 나와야 됩니다.
아멘.
예. 공기라고 다 똑같은 공기가 아니에요. 예? 그렇죠? 똑같은 공기가 아니에요. 좋은 공기 마셔야 돼요. 우리 산속에서 피톤치드가 나오는 좋은 공기 마시듯이 이 교회에 나오면 그런 좋은 공기를 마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 좀 권사 생활을 할 때 그 이 저의 그 애들이 좀 재수 없고 말이 없는 아이가 내 앞에 있으면요, 제가 숨 쉬지 말라고 그랬어요. 왜 그랬냐? 네가 숨 쉬는 공기가 내 몸에 들어오는 게 역겹다 그랬어요. 우리가 가족이라는 건 항상 같은 공기를 지, 뱉었다가 마셨다를 엄마가 뱉은 공기 내가 마시고 딸이 뱉은 공기 아빠가 마시고 그런, 그런 게 공기 아닙니까? 마찬가지인데 재수가 없는 뱉은, 재수가 없는 놈이 뱉은 공기를 내가 마신다고 생각하니까 불쾌하더라고요. 참 좀 너무 황당하죠. 숨을 못 쉬면 죽는데 내 앞에서 숨 쉬지 말라고 했으니까.
저는 그 하나님을 믿지 않을 때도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 공기에 대한 그 고마움, 이 공기에 대한 거의 소통. 우리가 우리 교인들끼리 성도끼리 서로 이렇게 있으면 서로 상대가 뱉는 공기를 내가 마신다고 느껴본 적이 있나요? 저는 그래서 싫은 사람하고는 같이 대면하기가 싫어요. 왜냐하면 저 사람이 뱉은 공기가 내 몸에 들어오는 게 싫더라고요. 우리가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끼리 키스를 합니다. 왜 키스를 할까요? 이게 잘 생각해 보시면 바로 이 체액이 교환이 되는 거예요. 같은 한 몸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공기를, 같은 공기를 마시는 것도 우리가 한 몸이 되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끼리 서로 하나님 교회에 와서 같이 공기를 내쉬고 먹고 마시는 게 우리가 같은 하나님의 자녀라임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러한 생각을 가지면 늘 하나님은 있는데 뭘 하나님을 봐요. 그냥 있는 거지, 느끼는 거죠. 봄바람처럼 태풍처럼 우리는 그냥 느끼는 겁니다. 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신앙인들로서 이 뭐를 하나님께 바라고 기도하는 기도 제가 하지 말아라. 그것도 믿음의 부재다라고 해요. 믿음의 부재. 어, 하나님, 아니, 하나님 나 이것 좀 해주세요. 그렇게 맑게 알아듣는 하나님은 전지전능한 하나님 아니잖아요. 우리가 생활을 성스러운 생활을 하고 항상 그 이 하나님의 언제든지 오실 수 있는 깨달은 자세로 준비되어 있고 또 신앙인으로서 항상 모범이 되게 행동한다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지 않으실까요? 나가서 안 좋은 일하고 방탕하게 하고 남에게 심한 말을 하고 상처 주는 말을 하면서 주일에 기-, 와서 기도해서 하나님 저 저기 사업 잘 되게 해주세요. 그거 들어주면 그거 하나님이 아니시죠. 그래서 기도를 갖다가 우리가 바라는 기도를 하지 말고 생활 자체를 그 하나님의 그 삶처럼 우리가 예수교입니다. 대한예수장로 예수교라고 왜 장로교에 예수라는 말을 붙였을까요? 그냥 장로교 하면 될 거를. 그쵸? 우리는 예수교입니다. 그 유태인들 믿는 건 유대교라고 그러잖아요.
우리는 예수교예요. 이슬람을 믿는 애들은 마호메트교죠. 그렇죠? 우리는 예수를 하나님을 생각하는 예수교인들이에요. 그럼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냐면 우리 몸이 성전이라고 하셨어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 몸이, 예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나오신 거잖아요. 사람의 모습으로. 그래서 사람의 모습으로 나오셔서 사람의 모습으로 인간의 죄를 사하고 대신 어, 죽음으로 돌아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역사를 보인다는 거예요. 내가 막 힘들고 괴로워. 그랬더니 우리 언니가 와서 야, 너 왜 이렇게 힘드니? 언니가 도와줄까? 그럼 그 언니가 하나님인 거예요. 하나님이 그 언니를 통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막 괴로운데 형이 와서 야, 너 뭐 어려운 일 있어? 형한테 말해. 그러면 그 형이 하나님 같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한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런 말이 있죠. 사람이 망하게도 하고 사람이 흥하게도 한다. 그러면 지금 방금 말한 대로 사람이 어떤 나에게 피해를 준 사람이 왔어. 그럼 그것도 하나님의 뜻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겠죠. 저는 당연히 얘기해요. 하나님의 뜻이다. 너가 피해를, 당신이 피해를 본 게 하나님의 뜻이다. 어떻게 그게 뜻이 되냐? 그건 우리 성경에 나와 있죠. 팔복의 하나에 해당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나에게 그 힘들게 해서 내가 엄청난 큰 재산을 잃었다고 쳐봅시다. 그럼 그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아서 그런 많은 재산을 날리게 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재산을 날림으로써 나의 다른 불행이 찾아오지 않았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 제가 극단적인 표현을 가끔 써요. 어, 당신 자식이 병신이 되는 게 낫냐, 아니면 당신 재산의 일억이 날아가는 게 사기를 당하는 게 낫냐, 그렇게. 그러면 뭐 백 번 다 내 자식이 병신 되는 것보다 일억 날리는 게 낫다고 하죠. 근데 그것도 조금 더 깊게 가서 당신이 내일 당장 죽을 수 있는데 내일 당장 죽을래? 아니면 사기 좀 당할래? 그럼 뭐 내일 당장 죽는 것보다 사기 당하는 게 낫, 낫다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우리 인간의 목숨이요, 한 치 앞을 모르잖아요. 아주 건강하다고 생각했는데도 갑자기 얼마 전에 그 이, 그 자동차 역주행처럼 그 사람들이 뭐 질병이 있거나 뭐 법을 위반하거나 뭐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냥 승진해서 축하하러 회식 자리에 갔다가 죽은 거니까 승진만 안 됐어도 안 죽었어. 네? 그런데 그게, 그걸 어떻게 알까요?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한 치 앞을 모르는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겸손해져야 됩니다. 우리가 그 이 태어날 때 진짜 실오라기도 안 걸치고 이 세상에 태어났잖아요. 그리고 갈 때도 실오라기 하나 안 거-, 못 가져가고 하늘로 가거든요. 잠시 여기 있는 재산들은 잠시 내 명의로, 내 가족의 명의로 있을 뿐이지 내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아, 그냥 뭐 어차피 죽을 건데 돈은 벌어서 뭐해. 아, 어차피 죽을 건데 성공해서 뭐해. 아무리 성공한 이병철, 이건, 이건희도 다 죽었는데 굳이 뭐 사업 성공하면 뭐해. 그냥 대충 살다가 죽으면 되지. 돈은 벌어서 뭐해. 어차피 죽으면 다 놓고 갈 건데. 그걸 우리는 염세주의자라고 그러죠. 염세주의자. 어차피 죽을 건데 뭐 돈은 벌어서 뭐하고, 어차피 죽을 건데 사랑을 하면 뭐해. 응? 어차피 죽을 건데. 그쵸? 어차피 죽을 건데. 근데 이 반대로 하면 어차피 죽을 건데 내가 하고 싶은 건 하고 죽어야지. 어차피 죽을 건데, 어? 좋은 일 하다 죽어야지. 어? 생각의 차이잖아요. 생각의 차이. 어차피 죽을 건데 놀다가 죽어도 지 팔자고 일하다가 죽어도 지 팔자죠. 어, 제가 그, 이, 어저께 이제 그 좀 회식을 하다, 하다가, 이제 여기 자살 얘기가 나왔었어요. 자살. 그러니까 자살은 하나님한테 죄를 짓는 거다. 백보당 천보당 맞는 말씀이죠. 근데 저는 그 말에 쉽게 솔직히 동의를 못했어요. 왜냐면 너무너무 아프면요, 죽고 싶어요. 너무너무 아프면. 너무너무 아픈데 하나님한테 죄 지으려고 그 아픔을 참으면서 산다는 게 그게 말처럼 쉬울까요?
근데 아픈 것 말고요, 우리가 정신적인 것도 그래요. 자식이 죽어갖고 한이 맺혔어. 내가 자식한테 제대로 해준 것도 없는데 자식이 내 앞에서 죽은 거예요. 그 정신적 고통에 나도 자식 따라 죽고 싶은데 옆에 있는 전, 전도사님이 죄지면 하나님한테 죄짓는 겁니다. 죽, 자, 죽지 마세요. 그게 그 사람 귀에 들어올까요? 사업에 망해서 여기저기서 빚쟁이들이 막 돈 달라고 막 아우성치고 살리네 죽이네 하고 집에서 막, 막 고함을 지르고 내 자식들 앞에서 망신을 주고 진짜 차라리 내가 죽으면 되겠다 싶은데 하나님 죽으면 하나님한테 죄 짓는 거에 죽지 마세요. 그게 마음에 와 닿나. 우리는 노무현 대통령을 떠올릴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 대통령까지 한 사람이고 또 사법고시까지 패스한 인재이기도 하고 똑똑합니다. 신념도 확실하죠. 신념이라는 거는 사람이 말을 하면 생각이 멈춰져 있는 걸 신념이라고 합니다. 근데 신념도 확실하고 가치관도 확실한 노무현 대통령이 왜 죽었을까요? 그 사람이 하나님 그런 말들을 죄짓는 거는 그 하나님한테 죄짓는 겁니다를 몰라서 죽었을까요? 그런데 또 보시죠. 전두환 같은 사람은 어때요? 왜 나만 갖고 그래 하면서 끝까지 죽지 않고 살다가 죽었습니다. 그러면 그런 사람은 하나님 뜻을 순명한 겁니까? 많은 사람에게 피해를 주고 피눈물을 흘리게 한 전두환은 그렇게 끝까지 살아, 사는 거는 하나님 뜻을 순명한 거고, 노무현처럼 깨끗하고 청렴하게 살려고 나름 열심히 정치했는데 약간의 그 이 와이프의 뇌물 사건으로 내가 죽지 않아선 이 사건이 끝나지 않을 것 같아서 도저히 자기가 양심적으로 해서 죽은 사람. 근데 노무현보다 더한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혹시 노회찬이라고 압니까? 국회의원. 그 사람은 오천만 원 받은 것 때문에 자살했어요. 이 양심의 도덕이라는 게 그래요. 늘 입속에서 깨끗하다 깨끗하다고 말을 했는데 본인의 그 약간의 더러운 오천만 원 뇌물이 사건이 터지니까 그 사람 양심으로는 도저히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도저히 얼굴을 들 수가 없어요. 늘 청렴결백을 따졌는데 내가 결국 그 오천만 원을 받아먹은 뇌물자가 됐으니 그, 그걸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런 사람 옆에 가서 하나님이 자살하면 안 되니까 자살하지 마세요 한다 해서 그 사람이 귀에 들어오지 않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장애자가 됐을 때 어느 목사님께서 그러더라고요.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니까 그런 장애를 준 거다. 제가 속으로 그랬어요. 당신도 병신 돼봐. 아니, 하나도 아니고 두 개가, 두 다리가 병신인데 어떻게 두 다리 병신 앞에서 하나님이 사랑한다고 그래요. 그럼 당신도 병신일 때 그런 얘기를 해야지. 저는 할 수 있어요. 저는 장애자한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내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거 줬다고 제가 체험적으로 했어요. 물론 그 목사님도 장애자가 아니어도 체험을 하셨겠죠. 그래서 근데 내가 와닿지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설교를 할 때 와닿는 설교를 해야 된다고 그러잖아요. 설, 저는 설교보다 설득이라고 생각해요. 설교는 가리키는 거잖아요. 우리 목회자는 가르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설득시켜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우리가 교인도 마찬가지예요. 성도들이 전도를 할 때도 설교를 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을 믿을 수밖에 없게끔 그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설득시켜야 됩니다.
아멘.
설득시키지 않고 전도한다? 공연불입니다. 선교한다? 공연불이에요. 그리고 근데 제가 돈 얘기를 자주 하잖아요. 돈도 그래요. 돈도 설득시켜야 옵니다.
아멘.
아, 돈 버는 법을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열심히 살으면 돈 벌립니까? 열심히 살았는데 사고 나서 돈 한 방에 다 날려. 그 열심히 산다고 돈 버는 게 아니야. 그쵸? 예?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돈을 잘 버는 거야.
아멘.
예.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그러한 일에 우리가 대응 능력이 없는 겁니다. 설득을 갖다가 할 때 우리가, 그 제가 그런 말 하잖아요. 아니, 남의 나라 하나님, 남의 나라 그 신을 왜 조상신을 믿냐? 예? 남의 나라 조, 그걸 늘 제가 이 목회를 응연하면서 가끔 친구들 만나면 친구들이 저한테 그래요. 야, 남의 나라 신 믿으니까 좋냐? 그래요. 야, 우리 교회가 대한예수교야. 예수를 믿는 교회라고. 근데 예수님이 그 신이 우리 신이래. 그래서 믿는 거야. 만약에 예수님이 단군이 우리 신이라 그랬으면 나 단군 믿었다. 근데 예수님께서 아브라함이 믿는 신, 다윗이 믿는 신, 그게 우리 하나님이라고 하는데 내가 예수를 믿는 자로서 누구, 누구를 믿냐? 난 이스라엘의 조상의 신을 믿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가리킨 하나님을 믿는 거다.
음.
맞지 않나요?
아멘.
네?
우리가 이 하나님, 나, 하나님을 보고 믿으면 안 믿을 사람이 어딨냐 그러잖아요. 아니 보고 안 믿을 사람이 예수님이 다 나타나서 하는데 예수님이 안 믿을 사람이 어디 있어요? 어떤 은혜를 갖다가 엄청난 은혜를 하, 교회를 다녔더니만 그냥 하는 사업마다 잘 되고 아주 끝내줘. 교회 안 다닐 사람이 어디 있어? 그렇죠? 진짜 하나님이 있다 싶지. 보지, 보이지도 않았는데 어디 가서 그래? 하나님 나 봤다고. 예? 왜? 느낌이 오니까. 그게 느낌이 오는 거거든. 예? 봄바람 사랑사랑 부르듯이 아 느낌이 내가 좋아. 교회를 다녔더니 막 해 일이 잘 돼. 그러니까 하나님 있는 것 같아. 그게 느낌이잖아요. 우리 하나님을 느껴야 된다는 거지. 예. 그래서 우리 성도분들이 전도를 하거나 하실 때 하나님을 느껴봐라. 한번 느껴봐. 우리가 남녀관계에서 키스를 해봐. 기분이 어떤가 느끼는 거잖아. 그냥 입, 입과 입이 다는 게 아니잖아요. 느끼는 거잖아요. 우린 다 느끼는 거예요. 음식도 그렇잖아요. 그냥 물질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물질에서 느끼잖아요. 달고 짜고 맵고 다 느끼는 거잖아요. 우리는 느끼는, 느끼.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감을 주신 거예요. 근데 오감 하나 말고 우리는 뭐라 그래요? 육감이라죠. 육감. 몸으로 느끼는 게 육감 아니에요? 육감이 뭡니까? 하나님의 느낌이에요. 오감은 누구나 느낄 수 있지만 육감은 하나님의 느낌이에요. 하나님이 내 몸에 임재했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 때 우리 성도분께는 성령이 충만하고 축복 은혜 받으실 거라고 축원합니다. 예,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